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그동안 저 이천이십이 년 어려웠던 한 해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 오늘 제십이 차 비상경제민생회의는 제일 차 국민경제 자문회의를 겸해서 또 기재부의 이천이십삼 년 경제정책 업무 보고와 함께 이렇게 진행하게 됐습니다. 오늘 기재부의 이십삼 년도 경제정책 보고를 받고 우리 국민경제자문회의의 위원님들께서 질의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전문가들에 의한 검증도 함께 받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한 해는 그 그동안 금융위기 또 코로나 대응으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통화량이 많이 풀리고 또 각국, 각국의 정부들이 이런 그 확장 재정 정책을 펴왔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가 좀 풀리고 이렇게 하면서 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비롯한 이런 공급망의 이런 교란과 또 무역에 있어서의 보호주의가 강화되고 또 더블유티오 체제가 많이 이완된 상태여서 원자재 가격도 많이 상승을 해서 그 코스트 푸시 그 인플레이션의 그 조짐을 많이 보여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미국 연준을 비롯해서 고금리 정책을 쓰지 않을 수가 없고, 고금리 정책에 의해서 이런 통화 긴축으로 기업들도 많이 힘들고 그리고 소비도 많이 위축이 된 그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우리 그 경제팀에서 늘 실시간 그 현안 대응을 잘 해왔기 때문에 환율이라든가 물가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그래도 잘 관리를 해왔다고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내년에 그 유의해야 될 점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이 고금리로 인해서 부동산과 이런 자산 가치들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가계와 기업의 그 부채 문제가 심각해질 수가 있고, 이것이 가계와 기업의 부실, 나아가서는 금융 사이드의 부실로 확대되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야 된다는 그런 점이 하나 지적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산업 면에서는 이런 그 어려운 복합 위기를 우리가 벌써 지난번에도 여러 차례 얘기했습니다마는 수출로서 돌파를 해야 되고, 지금 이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모든 나라의 경제가 지금 어려워지고 있지만 자원부국이라든가 또는 이런 신흥시장은 아직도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나라들과의 교역, 경제 협력, 또 인프라 수주 등을 통해서 우리의 그 경제 활로를 좀 적극 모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경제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우리가 집안이 어려워도 아이들을 잘 가르치고 길러야 되듯이 우리의 그 미래 전략 산업에 대한 투자와 그 지원을 조금이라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우주항공, 인공지능 같은 핵심 전략 기술, 그리고 미래 기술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이런 국가 정책적 지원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리고 산업 전반에 디지털 혁신을 더 가속화시켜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법인세 인하, 또 투자 증액분에 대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세액공제, 이런 인센티브 같은 것들이 확실하게 작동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경제가 어려우면 서민들이 가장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 기재부가 중심이 돼서 이십사 시간 이런 물가 상황들 점검하고 장바구니 물가라든가 또는 가계에 어떤 어려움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잘 살펴야 됩니다. 우리 가계의 지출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주거비 지출입니다. 지금 뭐 과거에 이념적으로 부동산 문제를 다루는 사람들은 일가구 다주택에 대해서 아주 중과세를 하는 것이 윤리적으로 맞다고 생각합니다마는, 지금 이제 전 세계적인 이 고금리 상황에서 부동산을 비롯한 자산 가치가 이렇게 하락을 하면 사람들이 집을 사기보다는 임대를 선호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임대를 선호하게 되면 결국 그 임대 물량이라는 거는 다주택자의 그 주택에서 임대 물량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다주택자에 대해서 중과세를 하게 되면 그것이 임차인에게 그대로 조세 전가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국민들의 이런 주거비 부담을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현실적인 차원에서 저는 다주택자에 대한 이런 조세 부담을 대폭 완화시켜서 국민들의 이 주거비 부담을 좀 경감시켜 드려야 된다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도 내년에 하여튼 더 적극적으로 이런 세제 감면을 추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물가 문제도 지난번에 기재부에서 시장경제 논리에 맞춰가지고 공급 사이드의 비용을 줄이는 방식, 그래서 관세를 인하하고 또 유류세 인하하고 지방세 감면하는 방식으로 해서 공공요금도 관리하고 이렇게 시장의 논리로서 물가 관리를 잘 해왔습니다. 내년에도 이런 점들은 지속적으로 잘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부가 이제 출범을 하고 이런 세계적인 이런 경제 위기의 이런 파도를 잘 극복하기 위해서 일단 긴급한 현안 대응을 위주로 해서 금년도에 정책을 지금 실행을 했습니다마는 이제 저희가 그 우리의 그 성장과 발전을 가로막는 그런 그 잘못된 제도, 이런 적폐를 청산하고 제도 개선을 하기 위한 이제 개혁을 가동시켜야 됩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노동개혁, 교육개혁, 연금개혁이라고 하는 것을 인기가 없고 하더라도 우리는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또 미래 세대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하고, 이천이십삼 년은 바로 이 개혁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개혁 추진의 원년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무부처를 중심으로 해서 필요한 그 개혁의 내용들을 잘 선별을 하고 국민들과 논의하고 공론화를 시켜서 이런 어떤 좀 사회적인 대합의 하에 이런 개혁을 신속하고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이 노동개혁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시장에서의 이중구조 개선이라든가 이런 합리적 보상체계, 또 노노 간에 있어서의 어떤 그 착취적인 그런 시스템을 바꿔나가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노동의 가치를 존중하는 것이 됩니다. 노노 간의 이중구조와 양극화가 심화된다고 하고 그 사이에서 어떤 그 자본과 노동 사이에서 많이 논의됐던 것처럼 그런 만약에 착취 구조가 존재한다면 그 자체가 벌써 노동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이고 노동의 가치를 무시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중구조 개선이라는 측면에서 노동개혁의 이 공정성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산업구조가 자꾸 바뀌어나감으로써 그런 그 노동의 수요 기반 변화에 따라서 이 노동제도가 많이 바뀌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노사 간의 그 관계에 있어서의 노사 법치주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나라를 제대로 만들어내고 성장을 하려면은 절대 피할 수 없는 과제입니다. 우리가 왜 사법부가 좀 보수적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그거는 법을 집행하고 분쟁을 해결하는 그 기관의 일처리가 예를 들어서 법관마다 자기 세계관에 따라서 판결을 제각각 하게 되면 송사가 얼마나 많이 늘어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알기로도 사법부에서는 그 법관 개개인의 그 세계관을 가급적 지양하고 대법원 판례에 따라서 판결을 하도록 이렇게 권장을 많이 합니다. 그것이 결국은 이 송사를 줄이고 사회적 비용을 줄이는 그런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노사관계에 있어서도 그 비효율적인 분쟁을 줄이고 그 비용을 그야말로 노동자의 그 복지를 위해서 쓰기 위해서는 노사 법치주의가 확실하게 정립이 되고, 그래서 불필요한 그런 그 쟁이라든지 갈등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국가가 이것을 잘 리드를 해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뭐 부패라는 것은 우리가 크게 말해서 공직 부패와 이런 민간 부분의 기업 부패 이 두 가지를 늘 상정을 해왔습니다만은, 이런 노사 간의 관계에서도 이 노조의 부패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 사회에서 많은 국민들의 관심이 되어왔고, 그래서 이런 그 노사 법치주의를 확립하고 노동의 유연성과 노동의 개혁을 해나가는데 노조 부패도 공직 부패, 기업 부패와 함께 우리 사회에서 척결해야 될 삼 대 부패의 하나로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엄격하게 법 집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 기업 부패를 막는 첫 번째는 기업 회계의 투명성이었습니다. 우리가 아이엠에프 이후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마는 결국은 그 회계 투명성 강화라고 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기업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그 노동운동, 우리의 노조 활동도 투명한 그 회계 위에서만 더욱 건강하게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십삼 년에 필요한 제도 개혁을 통해서 우리 성장의 원동력으로서 반드시 이루어내야 될 우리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기재부 업무 보고를 받고 우리 각계 전문가분들의 좀 많은 조언과 또 이런 점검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대통령 윤석열. 들어주십시오. 대통령 윤석열.